네, 안녕하십니까, 사슴남입니다. 자, 모두의 마블에, 이거 뭐야 이거. 자, 모두의 마블에 중순, 구월 중순 신캐가 출시했습니다. 진화 나오미. 얘가 그 진화 릴리 약간 상위 느낌의 그런 신캐예요. 근데 저는 일단 참여를 크게 안 할 거고 일단은 보관 한번 까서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좀 땡기긴 해. 슈퍼실드 있고, 그리고 이게 릴리라는 그 캐릭, 캐릭 자체가 좀 펌십을 통해서 약간 날먹으로 트리, 트리플 독점? 라인 독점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캐릭이기 때문에 쟁여두면은 나쁘지 않을 캐릭이에요. 일단은. 근데 이벤트 참여하는 게 방식 좀 막 빡세요, 이거 보니까. 자, 뭐 주는지 보자. 어? 야, 스물네 개 모으면 이거 준다고? 야, 이건 좀, 야, 이건 좀 땡기네. 와, 씨. 신캐를, 신캐보다 갑자기 난 이게 땡기네. 어쨌든 보관함 맛보고 잘 안 뜨면은 뭐 어차피 안 할 거긴 한데 한번 보관함으로 맛 좀 봐보겠습니다. 칠 일 아니다, 지금 아직 화요일이니까 한 구 일, 구 일 남은 것까지는 까자. 구 일 남은 것까지. 이렇게 하나. 재료가 잘 안 뜨네요. 재료가 잘 안 떠. 오, 그 두 개. 아이고. 삼십 장짜리. 여기서 떠야 돼. 어, 야, 이게 안 뜨네? 또 삼십 장이야. 아, 뭐야? 오케이, 세 개, 이제. 세 장인데, 지금. 아, 이거 행, 이거 행템 이거 날라가겠는데? 잘못하면 저거. 수목. 어, 이거 날라가네, 이거? 잘못하면 이거 날라가네? 저거. 아이템 박스 저거. 씨, 행템 저거 왜 기간이 애매하지? 오케이, 하나. 아, 이제 네 개죠, 네 개. 네 개인가, 이제? 계속 가자. 슈프카가 세 장. 그렇지!
아, 이번에 저 신캐도 좀 땡기, 땡기기도 하고 보석도 땡기기도 한데 보석이 이제 좀 뭔가 굳이 저거 좋은 보석은 맞는데 언제까지 그 주사위 굴리면서 막 앞뒤 이동해가지고 막 허수아비 만드는 이런 메타가 이어질까? 오케이, 하나 더. 메타가, 메타가 빨리빨리 바뀌기 때문에 모마는 그냥 투자하기가 싫어. 이제 모마는 계속 바뀌어. 계속 메타가 바뀌기 때문에 오래 못 즐길 거 투자를 안 하는 게 맞아. 그쵸? 오케이, 하나 더. 야, 열 장짜리가 잘 뜨네. 세 개짜리. 어, 안 뜨네? 어우씨. 열 장짜리. 역시 열 장짜리가 잘, 잘, 잘 떠. 역시 열 장짜리가. 그쵸? 이거 까야 돼. 줘라. 에헤이. 자, 삼십 장. 삼십 장인데? 오케이, 하나. 그렇지. 자, 이번에는 나올 수 있을까? 어우씨. 이번에는 메인 캐가 나올 수 있을까요? 참, 항상 이거 참여할 때마다 메인 캐를 못 먹었어요, 저는. 한 팔 일 남은 것까지는 까도 돼. 팔 일 정도. 팔 일까지 까고 그 이상은 그냥 존버하기로. 다행히 캐릭 이벤트가 와, 와서 다행이다. 이렇게 좀 보관함 좀 녹이면서 좀 놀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. 근데 더럽게 안 뜨네요, 재료가. 이거 그냥 미리 까놔야 돼. 나중에 이거 정리하기 귀찮아서. 열, 열 개짜리? 아, 안 뜨네. 한 장짜리 뜨면 개득인데. 열 개짜리 안 뜨고. 아, 이렇게 안 뜰 줄이야. 야, 갑자기 아예 안 뜨는데? 그렇지, 오호! 그렇지, 역시 열 개짜리. 오, 아, 망-, 망했다, 망했다. 아씨, 이거, 이거, 여기서부터 까면 안 돼요. 아, 하나 날렸지만 뭐 어차피 뭐, 뭐 되겠지. 아, 근데 제가 이번에 시월 신캐를 못 노릴 것 같기도 해요. 지금 리그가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지금 안 하고 있어, 많이. 일단은 몇 개 모았지?
뭐야? 열세 장? 자, 기회 단 두 번이네요. 자, 기회 단 두 번. 진화 나오미 슈퍼 픽업팩 확률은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보고 한번 해보, 해보겠습니다. 확률이 이거 나오냐 이거? 나오미가 나오나? 나오미 확률 나오미? 오케이. 찾았다. 여기서 몇 퍼냐? 영 점 오 퍼. 영 점 오, 아, 이거다. 아, 이거, 이게, 이게 진짜다. 진화 나오미 슈퍼 픽업팩 세 장짜리. 이게 진짜예요. 영 점 오 퍼? 아니, 이건 기대를 하면 안 된다는, 그냥 기대를 하면 안 되겠네, 이거는. 야, 여태까지 그 막 확률 일 퍼, 이, 일 퍼인가 이 퍼인 줄 알았는데 영 점 오 퍼는 좀 이거로 기대하면 안 되네. 자, 첫 번째 시도. 뜨면 그냥 완전 레전드네요. 야, 봐봐. 야, 노잼. 자, 두 번째 기회. 쓰리, 투, 원. 자, 카드팩이 빛날 때 가겠습니다. 카드팩이 왜 안 빛나지? 아까 빛나는데? 하나, 둘, 셋! 지금! 에헤이, 노잼. 아, 이거 뭐, 심지어 이것도 안 떴어. 뭐냐, 픽업 구슬도 안 떴어. 이거 확률이 얼마나, 확률이 얼마나 쓰레기면은 안 뜨는 거야, 이거. 이건 참여하지 말라는 그런 거죠, 이거는. 이것도 그냥 존버할게요. 그냥 김새 가지고. 요즘 뭔가 좀 그렇다. 자, 일단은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 자, 나오미가 나오지 않았어요. 자, 녹화 종료.